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. 다시 할게요. 아, 안 돼. 다시. 시작. 안녕하세요. 채아라프로입니다. 저 오늘의 주제는 거울로 자신의 백스윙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연습을 하면서 자신의 백스윙을 확인을 할 때 어느 부분을 많이 확인을 하시나요? 아마추어 분들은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만 보게 됩니다. 어드레스면 어드레스, 백스윙은 백스윙, 코킹이면 코킹, 그냥 한 곳만 보게 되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백스윙을 하는 게 올바른 거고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확인하는 방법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체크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. 자, 아마추어 분들은 거울을 보면서 체크를 할 때 어드레스 보고 테이크백 밀죠. 그러고 나서 몸을 이렇게 들어서 보는 경향이 있어요. 그렇게 하면서 질문을 다들 하시죠. 아, 이렇게 보면은 백스윙 바깥쪽으로 있어요. 뭐 이렇게 보면 백스윙 너무 안쪽이에요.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. 자, 이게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면은 척추각이 이렇게 숙여져 있는 척추각이 나와요. 그러면은 거울을 보고 체크를 할 때도 어드레스 했던 척추의 각을 살려서 그대로 거울을 보는 게 정답인데 자꾸 고개를 들어서 확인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숙였던 각에서 몸이 일어서다 보니까 각 자체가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. 그걸 바로 보고 판단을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거울을 볼 때는 항상 척추각, 이 어드레스 각을 항상 살려서 거울을 많이 보셔야 돼요. 그러면 테이크백하고 백스윙이 올라가죠. 이럴 때도 확인을 할 때 이렇게 많이 확인을 하세요. 그러면 또 똑같이 백스윙이 뒤로 처지게 되죠. 이렇게 처지게 되는 걸 보면서 저는 백스윙 너무 낮은 것 같아요. 너무 처졌어요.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. 이것 또한 숙여져 있는 각에서 일어서다 보니까 클럽이 눕혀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이제 그걸 보고 많이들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. 똑같이 백스윙도 어드레스 때 이렇게 숙여져 있으니까 똑같은 숙여져 있는 각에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시고 아, 나도 백스윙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다시 한번 거울 보는 법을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드레스를 하고 셋업을 준비를 하죠. 그럼 셋업을 준비를 하면은 내가 셋업했던 이 각을 꼭 살려두는 거 꼭 아셔야 돼요. 이 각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일정하게 계속 숙여져 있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을 밀죠. 이때도 밀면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일어서기 돼요. 그러니까 한 곳을 주시를 하시고 테이크백 밀죠. 그 다음 나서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돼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서 빠질 때 빠져나와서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지 여기서 똑같이 따라가면서 이렇게 일어서 버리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빠지고 확인하고 백스윙도 다 올려놓고 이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. 근데 똑같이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몸이 이미 올라갔기 때문에 백스윙도 넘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백스윙 연습하는 것도 무조건 공 치는 거와 똑같이 한 곳을 주시를 해주시고 빠지고 백스윙 올라가고 그다음 백스윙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확인을 할 때도 저처럼 이렇게 고개를 들지 마시고 고개가 항상 이 척추각하고 똑같이 이렇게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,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연습장을 못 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거울을 보고 백스윙만 연습을 하셔도 되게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. 연습을 좀 하고 싶은데 몸이 근질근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거울을 많이 보면서 자신의 백스윙을 많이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내 백스윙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 곳을 보고 주시를 하시다 보면은 이 몸에 꼬여지는 느낌과 올라가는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많이 보면서 연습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백스윙 연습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